반갑습니다. 울산 이화중학교 교사 김혜영입니다. 코로나십구와 교육, 디지털 기술이 가져온 사회적 트렌드 중 하나가 바로 비대면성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교수학습에서도 디지털 전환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많은 선생님들께서도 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온라인 수업을 하고 계실 텐데요. 온라인 교육의 미래, 선생님은 어느 쪽이신가요? 원격 교육이 기존 학교의 모든 것을 대신할 수는 없겠지만 원격 교육과 관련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그려보고 대비하는 교육 주체들의 상상력과 실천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코로나 시대 국어교육, 학생들이 활발하게 참여하는 가운데 생각하고 말하고 쓰고 듣고 읽기 활동이 본질인 국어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할까요? 자유학년제의 핵심은 진정한 배움이라고 하죠. 온라인상으로도 국어교육이 추구하는 진정한 배움 활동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같은 성취 기준으로 이루어진 수업 활동 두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동일한 성취 기준을 각각 대면 수업과 온라인 수업으로 어떻게 운영하였는지에 대한 사례입니다. 바로 연극하기와 토의하기 활동입니다. 첫 번째 소개할 내용은 연극하기 수업입니다. 지난해에는 학생들이 직접 대본을 쓰고 연출까지 맡아서 하는 연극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수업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극에 대해 이해하고 직접 연극 대본을 작성하고 연극을 준비하여 각자 역할에 따라 연극 활동을 수행하는 과정인데요. 또한 매체 단원 성취 기준과 연계하여 학생들이 공연 포스터를 작성하고 여러 가지 매체의 특성에 맞게 연극 공연을 홍보하는 활동을 가졌습니다. 수업평가 결과 지난해 가장 뜻깊은 수업 활동으로 이 연극 활동을 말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학생들이 단체로 공연을 수행하고 관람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올해는 이 내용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방구석 영화관 온라인 영화제입니다. 방구석 영화관 온라인 영화제의 수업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 그리고 다시 원격 수업이 함께 이루어지는 blended learning 수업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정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또 개인 간 소통과 협업이 부족한 상황에서 온라인 영화 제작으로 서로 소통하도록 하는 것이 이 수업의 핵심입니다. 이 수업 활동은 일 학기 주제 선택 강좌에서 평화와 관련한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또 국어 교과 수업에서 영화를 제작하고 창의적 체험 활동 시간을 활용하여 온라인 영화 상영회를 열어 전교생이 함께 관람하였는데요. 자유학기 활동, 교과, 창체 등 학교 교육과정의 유기적인 연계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주제 선택 활동 시간에 시나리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더불어 사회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문학 작품의 의미를 생각해보고 학생들이 시나리오를 작성했습니다. 사실 학생들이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요. 그래서 학생 개개인의 수준과 흥미를 고려하여 기존의 책을 시나리오화하는 모둠과 개인의 창작 형태로 운영하는 모둠으로 나누어 운영을 하였습니다.
저희 학교 일 학년 교육과정 주제가 평화인데요. 그래서 평화와 관련되는 책 두 권, 통일빵집과 통일한국 제일 고등학교를 각색하여 시나리오화하였고 다른 한 모둠은 학생들이 직접 창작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영화 제작과 관련되는 기본적 개념에 대한 학습은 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영화 제작을 위해 실제로 콘티를 제작해보기도 하고 영화의 갈등과 갈등 관계 및 영상 언어의 구성 요소에 대한 내용을 학습하였습니다. 영화 제작 단계에서는 원격 수업과 대면 수업이 함께 이루어졌는데요. 먼저 원격 수업에서는 패들렛에 영화 시나리오를 올려두고 학생들 각자 자신이 희망하는 역할을 기재하도록 하고 이것을 다시 줌에서 함께 화면을 공유하여 보면서 역할을 정했습니다. 독특하게 줌에서 대본 리딩 연습도 함께 이루어졌는데요. 같이 대본을 보면서 각 장면별로 어떻게 연출할 것인지, 어떻게 연기할 것인지를 함께 협의해 나갔습니다. 저 역시 처음 시도해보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리고 등교하는 이 일간 영화 촬영을 했습니다. 코로나 거리두기 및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원격 수업으로 충분히 사전에 준비가 이루어져서 단시간에 촬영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격 수업 기간 동안 학생들은 영상을 편집하고 이것을 다시 온라인으로 함께 보며 음향, 화면 구성 등에 대한 개선점을 나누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공유 폴더를 활용했는데요. 교사의 공유 폴더에 편집한 학생들이 자료를 업로드하고 언제 어디서든 함께 볼 수 있어 의견을 효과적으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학생들의 과제물을 교사의 이메일 등으로 제출하여 학생들이 서로의 결과물을 공유하기 어려웠다면 공유 폴더를 이용하면 교사도 쉽게 학생들의 자료를 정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이 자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자료를 서로 나누어 본 후 의견 교환은 카카오톡과 같은 에스엔에스로 이루어졌습니다. 실제 학생들이 카카오톡으로 편집 의견을 나눈 장면입니다. 각자 영상을 보면서 카메라 구도, 음향, 화면 배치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여러 차례 수정 과정을 거쳤고 그것을 통해 결과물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이를 통해 교과의 내용 요소인 영상에 사용된 언어의 구성 요소를 파악하고 영상 언어에 나타나는 시각적 요소, 청각적 요소의 효과에 대해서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완성된 영상은 유튜브에서 실시간 상영회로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하는 학생들이 창체 시간에 시청하도록 하였습니다. 학부모님들께도 사전에 안내하여 학생들의 영상물을 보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학생, 교사, 학부모를 대상으로 최우수 배우상, 작품상에 대한 설문을 구글 설문지를 활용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평가활동인데요. 수업활동 즉시 평가활동이 이루어지는 것이 좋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기간은 원격 수업 기간이었기 때문에 사실 평가 방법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자신의 참여도와 각 반별 영화를 보고 매체의 효과성에 대한 평가 활동을 실시해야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를 이용한 설문폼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학교에서 쓰는 똑같은 형태의 학습지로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바로 라이브 워크시트인데요. 원격 수업 중에 학생들이 가지는 불만족 요인이 바로 프린트기가 없는 경우에 학습지를 인쇄하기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나 공공기관에서 많이 쓰는 한글 파일은 학생들이 열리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기존에 제작해둔 학습지를 피디에프로 저장하여 온라인으로 업로드하여 온라인상에서도 바로 작성하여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면 수업과 원격 수업에서 연속성 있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뿐만 아니라 갑자기 원격 수업으로 전환된 상황에서도 연계성 있게 수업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신함에서 학생들이 작성한 학습지의 점수를 채점하거나 피드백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두 번째 수업 활동은 토의하기 활동입니다. 토의 활동에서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삶과 관련된 주제로 학생들이 토의 활동을 통해 민주적 의사소통 과정을 경험하는 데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보통 교과서에서 다루고 있는 토의 주제는 자리 배치 어떻게 할까, 학교 급식에 나타나는 음식물 쓰레기 어떻게 줄일까와 같은 주제였습니다. 대면 수업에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즐겁게 참여하여 토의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정한 주제가 바로 수학여행 어디로 갈까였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설계한 수학여행 코스가 반영된다는 점에서 수업 활동에 자발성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코스를 작성해 나가면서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 토의하는 과정도 의미 있었지만 무엇보다 다음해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을 때 자신들이 정한 코스이기 때문에 교육적인 의의도 남달랐습니다.
학교에서 정해준 대로 서대문 형무소를 가는 것과 학생들이 왜 서대문 형무소를 수학여행으로 가야 할지 토의하고 가는 것은 큰 차이가 있겠죠. 사실 토의 활동은 민주적 의사결정에 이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사회활동에서 토론보다 토의가 더 많이 이루어지는 것도 사람들 간 긴밀한 협력을 바탕으로 공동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할 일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실제 사회생활을 가장하여 협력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면 어떨까 하고 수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토의를 활용한 모둠별 창업활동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각 회사에서도 온라인으로 업무, 회의 등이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더 중요해진 능력이 바로 온라인상에서 의사소통과 관련한 기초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수업은 다음과 같이 성취 기준을 재구성하였습니다. 먼저 기본 개념 학습으로 온라인상에서 토의의 의의와 토의에서 중요한 관계, 경청, 질문 능력, 논리와 몸짓의 중요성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그리고 토의 과정에서 지켜야 할 배려하며 말하기 수칙을 함께 학습하였는데요. 특히 원격 수업 활동으로 인터넷 사용이 많은 이 시기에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지는 언어생활 습관에 대해 학생들과 함께 생각해보는 일은 국어교육의 실천적 관점에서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줌으로 실시한 토의 활동으로 인터넷상의 언어폭력의 심각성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언어폭력을 예방하는 챌린지 활동을 수행하였습니다. 이때 학생들에게 직접 언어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 포스터, 글 등을 작성하여 개인 에스엔에스나 혹은 블로그, 인터넷 게시판 등에 게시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각자의 활동들을 패들렛에 올려 서로 공유하도록 하였습니다. 실제 학생들이 개인 에스엔에스나 블로그에 자신이 올린 내용입니다. 다음으로는 실제 토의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학생들을 소규모로 구성하여 토의 활동을 수행하였는데요. 대집단으로 토의 활동을 수행할 경우 소극적으로 참여하는 학생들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의 소규모로 진행할 경우 모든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의사소통에 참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제는 디엠지 평화의 집 기념품 제작하기로 실제 학생들이 직업인이 되었다고 가상하여 협력적인 의사소통 방식을 배우고 실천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창업활동과 연결하여 학생들이 디엠지 평화의 집 기념품 가게를 가상하여 여기에서 판매할 수 있는 제품을 기획하고 실제 학생들이 제안한 상품을 제작하여 판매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민주성을 기반으로 각자의 역할을 나누고 대한민국 우수 기념품 상품을 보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토의 기법을 활용하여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했습니다. 가령 브레인스토밍을 이용해서 어떤 물품이 좋을지 각자 의견을 제시하고 brainwriting 활동으로 상품에 대한 의미를 포스트잇에 적은 후 발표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원탁 토의 활동으로 상품의 제작 일정 등을 구체화하도록 하였습니다.
원격 수업 중에서 학생들이 소회의실에서 의견을 나누는 장면입니다. 한 학생이 달력 아이디어를 제시하였는데요. 자신들의 토의 주제 및 목적에 대해 다시 한번 상기하도록 함으로써 최선의 해결 방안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등교 수업 과정에서도 학생들이 활발하게 의견을 나누고 제작회의 및 제품 디자인 활동을 수행하였습니다. 특히 모둠 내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은 다양한 갈등을 경험하기도 하였는데요. 이런 과정들이 학생들의 성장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갈등과 갈등의 해결 과정을 통해 토의의 의미를 되새기게 되었고, 그런 과정 속에서 민주성을 체득하게 되었습니다. 각 모둠 토의 결과는 패들렛으로 공유하였습니다. 이 활동이 국어교과의 활동이기 때문에 상품의 아이디어와 상품의 의미 등을 함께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작성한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떤가요? 북보틀의 제목을 Bit by Bit로 정하고 북보틀에는 시나브로라고 디자인하였습니다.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조금씩 모여서 비트가 빛이 된다는 것을 강조하려고 만든 제품이라고 하였습니다. 디엠지 평화의 집의 공간적 의미와 상품의 의미가 서로 연결이 잘 되고 있죠? 학생들은 자신의 토의 활동이 잘 이루어졌는지에 대해 라이브 워크시트를 활용하여 평가지를 작성하였습니다. 이때 자신의 토의 과정에 대한 평가 문항과 함께 추임법을 활용하여 모둠 내 다른 친구들도 함께 평가하도록 하였습니다. 토의의 본연의 의미에 맞게 수행했는지에 대한 평가입니다. 사실 사회에서 이루어지는 토의 활동은 이보다 더 복잡하고 다원적으로 이루어짐을 알고, 중요한 것은 민주적 절차와 과정에 있는 것을 깨닫도록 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추후 이 국어 활동은 자유학기 진로 활동과 연계하여 생산품을 제작하여 온라인으로 실제 판매하고 판매 수익금은 기부하는 활동을 계획 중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학생들은 온라인상으로 이루어지는 의사소통 구조를 이해하고 온라인에서 필요한 언어 예절 및 의사소통 능력을 키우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필요한 국어교육은 어떤 모습일까요? 코로나 블루와 같은 문제는 비단 오늘날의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앞으로 비대면 사회에서 나타날 불안과 심리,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온라인 수업 활동에서도 함께 소통하고 협업하는 교육 기회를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도 다른 학생들과 아이디어를 나누고 서로 협업하도록 하는 것. 온라인상으로도 더 깊게 생각하고 소통을 통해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 그것이 코로나 시대의 국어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 아닌가 합니다. 원격 교육으로 인해 교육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는 걱정 어린 시선이 많습니다. 어, 저는 쌍방향 수업 마치는 시점에 퀴즈나 내용 정리, 확인 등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 날, 어, 한 명의 학생이 남게 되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 선생님 모두 대면 수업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원격 수업에서도 한 명 한 명의 아이들을 세심히 챙기고 계실 겁니다. 코로나 시대 이전의 세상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방역 전문가의 말이 있지만 선생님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의 교육은 내일도 맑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